늘 혹은 조병화. 늘 혹은 때때로 생각나는 사람 있다는 건 얼마나 생기로운 일인가. 늘 혹은 때때로 보고 싶은 사람이 있다는 건 얼마나 즐거운 일인가. 카랑카랑 세상을 떠나는 시간들 속에서 늘 혹은 때때로 그리워지는 사람 있다는 건 얼마나 인생다운 일인가. 그로 인하여 적적히 비어있는 이 인생을 가득히 채워가면서 살아갈 수 있다는 건 얼마나 고마운 일인가. 가까이 멀리 때로는 아주 멀리 보이지 않는 곳에서라도 끊임없이 생각나고 보고 싶고 그리워지는 사람이 있다는 건 아직도 지금 내가 살아있다는 명확한 확인인가. 아, 그러한 내가 있다는 건 얼마나 따사로운 나의 저녁 노을인가.